야, 근데 산이라서 아마 눈이 있겠지?
조금 있겠죠? 아, 역시 바퀴 달린 건 무조건 독일이다.
아우, 야, 뒤에서 보니까 세상 편해 보인다. 야, 산들이 확실히 눈이 있다. 우리, 우리 산에서 조난당했는데.
네.
<laughs> 그 조그만 산에서 조난당하겠는데, 느낌이? 걔 라이딩 모드 있어?
어, 제 마음가짐에 달렸죠.
아, 그렇군요. 아, 그럴 수 있죠. 자, 느낌이 쎄합니다. 오늘 한번 자빠질 것 같습니다. 오늘 나를 이런 데를 데려왔다 이거지?
<laughs>
안녕하세요, 액트입니다. 이번 주 내내 날이 엄청 추워가지고 막 서울이 영하 십 도 막 찍고 이랬던 날씨였는데 오늘 날이 조금 풀렸습니다. 그래서 날씨, 날이 풀렸다고 해도 지금 기온이 한 영 도? 뭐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조금 날이 풀렸고요. 그래서 바이크 충전발이 좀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전에 계속 보여드렸던 엠티 공삼 타던 그 친구 결국 이제 산에도 다녀보고 이러더니만 아, 엠티 공삼은 좀 아닌 것 같다 그래가지고 지에스 삼백십으로 기변을 했습니다. 거의 신차에 준하는 매물을 잘 구해가지고 이 친구랑 같이 이제 충전바리를 갑니다. 충전바리이면서 삼백십 가지고 가까운 임도 조금 한번 타보려고, 예, 김포에서 강화도 쪽, 그러니까 대구 쪽으로 조금 들어가가지고, 어, 임도 한번 살짝 타보려고 합니다. 삼백십 지에스 기변의 사유 무엇입니까?
아, 역시 바퀴 달린 건 무조건 독일이다. 응.
어, 그 굉장히 비난받을 수 있는 얘기입니다. 일본 차도 많고 이태리 차 타는데 그런 얘기 하시면 안 됩니다. 어?
아, 존중은 하는데요. 이건 취향이니까.
아, 이거 참나, 이거 비엠더블유로 간 거는 이제 그런 느낌인데 지에스로 간 느낌, 그거는 어떤 느낌일까요?
네. 이 지 삼백십 지에스 얘는 되게 천대받는 모델이에요, 비엠더블유에서.
아, 그렇지, 조금 그렇지.
근데 저같이 돈 없고 이렇게 이제 입문한 쪼랩들한테는 진입장벽이 되게 낮은 편.
음, 음, 이거 일단 가격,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한 부분이 있으니까.
그쵸.
음.
그래서 brand value를 <laughs> 나는 어쨌든 독일이 좋아.
브랜드 value와 어, 뭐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다. 이제 기존에 타던 엠티 공삼 같은, 어떻게 보자면 걔는 이제 스포츠 네이키드라고 볼 수 있겠는데, 그런 지에스로 바꾼 건 이유가 뭘까요?
어, 조금 더 편하게 탈 수 있는 오토바이 갖고 싶었어요.
아, 엠티 공삼 사실 되게 편한 바이크인데 세팅이 좀 안 편하게 돼 있었던 부분이 있죠.
여전히 엠티 공삼에 대한 평가는 저도 되게 높게 줘요. 한 뭐 팔 점 구 점 가까이.
<clears throat> 그렇게 많이 준다고? 후한데? 너무 후한데?
아니 뭐 쿼터에선 비교 대상이 거의 없으니까.
그건 그렇지.
나한테는 되게 정이 안 가는 바이크였지.
음.
<laughs> 근데 지에스가 그런 평가가 되게 많잖아. on-road 고자다, 단기통이기도 하고. 어떤 느낌이십니까? 엠티 공삼에 비하면 확실히 떨어지는 부분이 있긴 할 텐데.
어, 속도나 이런 순발력은 확실히 떨어지고요. 뭔가 이렇게 속도를 기대하는 주행에는 안 어울리는데 반대로 좋은 점은 그 부분을 어느 정도만 포기하면 여유 있게 달릴 수 있다.
그것도 있어. 우리나라 차량들이 시내에서 주행 흐름 속도가 빨라가지고 가감속이 좀 돼야지, 안 그러면 힘들긴 힘들어.
근데 오히려 고급감이나 이런 건 훨씬 좋아요. 뭐 만듦새도.
만듦새?
예. 그게 구형이어서 그랬는지.
음... 아니야. 근데 엠티 공삼은 딱 중간 구성으로 그냥 전체적으로 밸런스를 잘 잡아놓은 바이크지. 그건 맞아. 고급지진 않아. 그리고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이기통에서 단기통으로 간 건데, 그건 확실히 좀 엔진 질감이 떨어진다는 건 느껴지지.
예. 아, 진동.
음, 진동이라든가 뭐 당겼을 때 확 엔진이 치고 올라간다든가 회전이 올라간다든가 이런 느낌 있잖아.
어. 예. 이게 약간 아반떼 엔라인에서 코나 스포티지 이런 거 타는 느낌?
음. <laughs> 산에 가서 만족감이 과연 얼마나 크게 올라올지 그게 궁금하긴 한데. 아, 오늘 해가 좋네.
어, 그러니까 춥지가 않네.
음, 해가 좋아, 해가. 삼일공 지에스 디자인은 어떠십니까? 스스로 생각하시기에.
아, 마음에 듭니다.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내가 보기에 왜 별 차이가 없어 보이지? <laughs>
이 조화로움이,
조화로움이 있다.
음,
난 좀 개인적으로는 그냥 그런데 <laughs> 개인적으로 비엠더블유의 디자인을 별로 안 좋아해.
음.
너무 약간 기계적이야, 기계적. 이 조형미라는 느낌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아유, 두카티 사는 사람이나 할 수 있는 이야기지.
<laughs>
아름답지.
아, 나도 원래 그런 심미, 심미적인 그런 게 없는 사람인데 왜 나는 두카티를 사는지 모르겠네. 야, 산들이 확실히 눈이 있다. 우리, 우리 산에서 조난당했는데.
예. <laughs>
<laughs> 그 조그만 산에서 조난당하겠는데, 느낌이.
그러니까 형 각오하고 와야겠는데? 그죠.
와, 여긴 눈이 아직도 이러고 있네.
어, 심하네. <laughs>
서울은, 서울은 하나도 없는데.
그러니까요. 볕이 드는데도 이래?
그러니까 삼일공 지에스로 편한 라이딩 속도는 몇 정도 됩니까?
제가 볼 때는 백에서 백십.
그렇구만. 안전운전 할 수 있겠네.
어, 맞아요.
<laughs> 어.
왜냐면 백 킬로미터가 육천 알피엠 정도에서 나오거든요. 육 단에서.
음, 좀 높긴, 높긴 하네.
되게 높죠?
높네.
네.
그리고 단기통은 회전 올리는 게 재밌지도 않아.
그러니까 땡겨보면 빨라진다기보단 그냥 마사지 받는 느낌이 강해지지.
<laughs> 아, 좀 그만 올려야겠다. 얘 힘들어하네. 이런 느낌이 좀 들지.
그치, 그치.
음, 내가 듀크 탈 때 그런 느낌이 좀 싫어가지고.
음,
얼음이, 길바닥에 얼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블랙아이스 조심하세요. 어디 이상한 길로 들어가기 시작한다 이거.
네.
그분 유튜브 이름이 뭐였지?
이륜마차.
이륜마차.
네, 그분이 임도 같은 데 되게 자주 가시더라고요.
응. 그러니까 타신 게 뭐지? 씨알에프였나?
아니요, 애기부리.
애기부리. 난 그러면 그참에 라이딩 모드 바꿔야겠다. 걔 라이딩 모드 있어?
어, 제 마음가짐에 달렸죠.
아, 그렇군요. 아, 그럴 수 있죠. 이야, 길바닥 얼음이다.
와우.
음, 견적 가나요?
좋지 않아.
오, 미끄럽다.
좋지 않아. 우와, 우와, 개무서워. 자, 느낌이 쎄합니다. 오늘 한번 자빠질 것 같습니다. 느낌이 쎄합니다. 자, 그래서 유튜버 다른 분이 올려주신 이제 길을 보고 친구가 길을 찾아놓은 건데 한번 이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눈이 있어가지고 조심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안에는 괜찮네.
어, 미끄러.
미끄러?
가운데 밟으면 안 되겠다. 천천히 가야겠는데?
음.
와, 미끄러. 씨, 미끄러진다. 오후. 와, 형.
야, 이거, 이거 올라, 올라갈 때보다 내려갈 때가 문제인데, 이거.
어떡해? 어, 어, 미끄러졌어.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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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됐다.
야, 이거,
시동 꺼렸는데 미끄러. 어, 어. 형 어디 있어요?
이거 올라가는 게 맞나 고민하고 있어, 밑에서.
어, 그러니까 고민해야 될 것 같아. 형, 나 멈췄어요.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오는 게 진짜 문제겠는데?
응.
아,
뭐 하고 있어?
어, 못 올라가고 있어요.
왜, 뭐가 안 되는데?
어, 올라갈 준비가 안 돼 있어요.
준비가 안 됐다는 게 뭐지? <laughs>
잠깐만.
야, 이거 내려간 거 큰 문제인데?
그러니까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오늘 나를 이런 데를 데려왔다 이거지?
형, 잠깐만. 잠깐만. 내려서 같이 밀 수 있을까요?
나봐, 나봐, 나봐.
응. 아, 어떡하지? 잘못 들어왔어. 우리 어떻게 해요?
<laughs>
내려가는 건 또 어떻게 내려가?
아, 길 엄청 미끄럽네. 이런 데를 차들이 왜 다니지?
차박, 차박. 우리 내려갈 순 있을까?
모르겠다. 쉽지 않을 것 같다, 느낌이. 이 각이 좀 있어가지고.
어떻게 해? 올라가, 내려가. <laughs> 진짜?
나는 올라간다. 아,
그래, 형 가면 나도 가야지 뭐. 아씨, 엄마 보고 싶네. 비단인데 이거.
응. 어, 눈이 없어. 눈이 없어, 눈이 없어.
없어요?
어.
아우, 적응이 안 되네.
길은, 어, 길은 되게 이쁘고 좋네.
길은 좋은데
오, 경치 봐라?
경치 예사롭지 않죠?
오, 바다 경치가, 바다뷰가 나오네.
강화, 강화.
여기서 위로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오른쪽으로 크게 돌아야 되겠다. 어어어!
아우!
잠깐만요.
Turn signal 부러졌다, 드디어.
진짜?
아, 아,
짜, 짜, 짜. 안 다쳤어요?
어,
너클 가드는?
knuckle guard가 날아갔어.
어,
야, 이씨.
그 turn signal이 거기 달려있어요?
아, 저 위에 차가 올라가 있네?
그렇게 짧다고?
여기 짧어. 해발 백삼십 미터인가 밖에 안 되는데. 헬기장, 어, 헬기장이네. 거기 가는, 거기 가는 게 맞나?
어, 에이비에스 막 걸려. 일단 조금만 가보게요. 어, 형 이거 아닌 것 같아. 제가 마루타 대볼게요. 일단 좀 돌릴게요.
아, 돌린다고?
어, 가면 안 될 것 같아.
자, 여러분, 눈길에서는 깝치지 않겠습니다. 아, 물론 눈길에서 자빠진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까 자빠졌습니다. 또 뭐 자빠지면서 타는 거죠. 근데 어, knuckle guard가 또 날아갔어요. 전에 여기 위에 이만큼만 날아갔었는데 이만큼만, 이번에는 오른쪽이 완전히 다 날아가고 레버도 좀 휘었습니다. 내려갈 때 눈밭이라 이거 과연 무사히 내려갈 수 있을지. 올라올 때는 사실 그냥 비비면서 올라오면 되니까 그냥 올라왔는데 내려갈 때가 걱정입니다. knuckle guard가 이렇게 날아갔습니다. Turn signal 들어오나 볼까요? 네, turn signal은 그래도 정상이네요.
역시 이불 밖은 위험해.
길 자체는 되게 무난한 임도인데 눈이 와서 난이도가 아주 격상했습니다. 격상.
그러니까 이걸 원래 힐링 코스인데 보니까 강화 딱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아, 역시 산을 타야지 하면서 들르는 데인데 이거 브레이크를 잡을 수도 없고 놓을 수도 없고.
그러니까
아, 여기 완전 음지구나. 완전 음지네 진짜. 아, 브레이크 안 먹는다. 에이비에스 걸려서. 에이비에스 껐어야 되는데.
내려갔어?
아니, 다 내려왔어요.
나 좀 도와줘.
완, 완전히.
나 못 내려가겠어.
어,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그냥 끌고 내려갈래. 좀 잡아줄래?
형 브레이크 나가요.
브레이크 없어 나.
아, 진짜?
응, 브레이크 없지 나한테.
아, 이쪽에 있지, 차.
아니 이거를 아예 눈으로 들어가자.
형 찍고 있어요?
응.
유튜버네.
잘하고 있어. 이제 내려오면 될 것 같아, 이쪽으로. 그럼 차라리 그냥 빨리 내려가는 게 나을 수도 있겠어.
그건 그렇지. 근데 그런 용기가 없지.
갑시다. 여기 리벤지 와야겠는데, 나중에?
리벤지 오고 말고도 사실 눈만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충전말이 제대로 했습니다.
걔는 근데 깜빡이가 원래 그 위치예요?
음, multipurpose 바이크 치고는 너무 잘 부러지기 쉬운 위치에 있어가지고,
어, 견적나기 딱 좋네.
음, 그래서 원래 여기 knuckle guard를, knuckle guard를 보호하는 또 가드를 다는 경우가 많지.
헐.
그래서 우리 어디 가요? 집에 가요 이제?
어, 초지대교 넘어갔다 올까봐요.
아, 그렇습니까?
음!